Said it could've been me right beside you. Now I realize all the shit that I was blind to. It could've been me in a suit, but you had your cake and you eating it too. Fuck, you never thought you'd go back on your word. Broken promises set me back down to earth, black down on the curb. Guess time heals all accepted.
첫 번째 룩은 여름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코디인 것 같습니다. 영상 업로드 전부터 코디 세트로 주문을 정말 많이 주신 제품이에요. 이 코디 같은 경우는 안에 단가라 나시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는데 볼레로를 따뜻한 컬러감보다 확실히 확 쿨한 생 화이트 컬러랑 매치했을 때 더 시원하고 여름 느낌이 확 나더라고요. 하의는 단가라가 포인트기도 하고 심플한 데님 팬츠를 매치해줘도 예쁘지만 조금 유니크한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아웃 포켓 느낌의 디자인인 데님 팬츠를 함께 매치해 주었습니다. 요 볼레로 같은 경우는 정말 생 화이트 컬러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버튼 포인트가 귀엽게 들어간 디자인으로 여름에 활용하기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여름 볼레로 특성상 비침이 있는 제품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려요. 단가라 나시 같은 경우는 하늘색 컬러가 정말 여름이랑 너무 찰떡이겠다 싶어서 가져온 제품이었는데 생각보다 탄탄하고 허리를 잡아주는 소재라 두껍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아웃 포켓 데님 팬츠는 개인적으로 제 생각엔 완전 한여름엔 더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독특한 디자인으로 하나쯤 소장하시길 추천드리는 제품인데 저 같은 경우는 크롭한 상의랑 매치할 때 포인트로 주고 싶다 하면 꼭 입어주는 제품이에요. 현재 L 사이즈는 완전 품절되었으니 참고 부탁드려요. 두 번째 룩은 정말 제가 첫 번째 룩이랑 위치 고민을 엄청 했을 만큼 이 두 번째 룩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코디였습니다. Y2K와 street한 무드를 좋아하는 편이라 여름에도 어두운 컬러감을 많이 선호하는 편인데 바스락거리는 요 스트링 원피스가 정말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흰색 반팔이랑 매치할까 하다가 너무 많은 코디에서 보기도 하고 black and white에 큰 대비감을 주는 것보단 차라리 살짝 컬러가 있으면서 어두운 컬러를 매치하자 해서 안에 반팔을 네이비색을 착용해 코디를 해주었습니다. 네이비가 컬러감이 있지만 그래도 똑같이 어두워서 양말이랑 신발도 블랙으로 맞춰 네이비색 컬러감이 좀 더 보일 수 있게 연출해 주었어요. 세 번째 룩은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은 핏한 상의 코디를 준비해봤습니다. 처음엔 그냥 평범한 니트 반팔이겠거니 싶었는데 웬걸 진짜 완전 유니크하고 핏이 너무 예쁜 니트 반팔이라 이거 Y2K 느낌이나 street한 무드로 연출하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의는 오버된 기장감과 wide fit이 너무 예쁜 데님 팬츠를 함께 매치해 코디를 해주었습니다. 진짜 상하의 딱 요즘 트렌디한 느낌 가득한 코디인 것 같아요.
요 상의 화이트 컬러 배색이 포인트로 들어간 디자인이 되게 유니크한 니트 반팔 가디건이었는데 앞에 밑단이 V로 되어 있고 뒤는 일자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었어요. 근데 진짜 요 유니크한 밑단 디자인이 엄청 슬림해 보이더라고요. 또 블랙 컬러 자체가 슬림해 보이는 효과도 주니까 난 핏한 제품 입고 싶은데 체형이 살짝 슬림해 보이고 싶다 하시면 요 블랙 컬러로 구매하시는 거 정말 강추드립니다. 요 데님 팬츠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제품인데 오묘한 컬러감이 다시 봐도 너무 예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루즈하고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핏으로 딱 요즘 예쁘다 하는 데님 팬츠 그 느낌 그대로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룩은 정말 블랙 처돌이인 저의 눈앞에 계속해서 아른거리는 내가 코디하고 너무 잘했다 싶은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화이트 톤으로 매치한 코디입니다. 개인적으로 아이보리 화이트 컬러 코디를 좀 잘 못하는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코디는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밝고 시원한 느낌을 확 주고 싶었는데 너무 화이트로 확 가자니 과해 보이고 그렇다고 너무 아이보리로 가자니 좀 뜨뜻미지근한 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상의 아이보리 컬러가 웜하니까 하의는 확 쿨한 생 화이트를 매치해 주었는데 완전 톤 매치도 부드럽고 너무 심플 모던 그 자체더라고요. 밝은 컬러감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면 전 정말 이 코디 강추드립니다. 블랙 컬러와 다르게 이 아이보리의 블랙 배색은 바탕 컬러가 따뜻해서 그런지 귀여운 느낌이 좀 더 드는 것 같아요. 컬러 특성상 살짝 비침이 있지만 저는 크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었고 역시나 유니크한 디자인이 소장 가치가 있을 수밖에 없는 제품이었습니다. 여름에 입기 좋은 시원한 소재로 나온 화이트 컬러의 데님 팬츠입니다. 정말 생 화이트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엔 데일리룩이나 여행 룩으로도 화이트 팬츠를 많이 활용해주시기 때문에 준비해본 편하고 예쁜 와이드 핏의 제품으로 살짝 오버된 기장감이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주는 제품이에요. 다섯 번째 룩은 여름에 빠질 수 없는 린넨 소재로 된 상하의 코디를 준비해봤습니다. 상의 같은 경우는 정말 린넨 정석 컬러인 오트밀 컬러의 자켓을 매치해주었고 하의는 진짜 많은 후보들이 있었지만 오트밀 컬러랑도 잘 어울리면서 기존에 보여드린 코디와 다르게 웜한 느낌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딥한 브라운 컬러의 반바지랑 함께 코디를 연출해봤습니다. 이 코디는 상하의 린넨 소재로 되어 있어서 한여름에도 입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요 린넨 자켓은 제가 강연 갈 때도 입었던 제품으로 여름 직장인룩, 하객룩으로 입어도 정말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일단 소재 자체가 너무 시원해서 한여름에도 입기 좋기 때문에 여름 내내 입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소매는 팔뚝을 딱 가려주고 총장은 아랫배를 살짝 가려주면서 전체적으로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이라 여름 자켓으로 강추드리는 제품이에요.
하의는 진한 브라운 컬러의 핀턱 반바지로 여름 하의에서 찾아보기 힘든 컬러라 그런지 저는 가을 딥으로서 아주 반가웠던 제품이었어요. 린넨 소재로 여름에 입기 좋고 딥밴딩으로 허리도 편하고 살짝 넓은 통이 하체도 살짝 체형 커버해줘서 여름 반바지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룩은 완전 쿨한 채도 높은 라벤더 컬러의 롱 원피스였습니다. 이렇게 채도 높은 쿨한 컬러의 롱 원피스 같은 경우는 사진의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여행 룩으로도 많이 입으시기도 하고 특히 밤에 찍은 사진들이 너무 예쁘게 나와 야간 촬영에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진짜 원피스만 봤을 때 너무 예뻐서 완전 소장하고 싶었는데 제가 가을 딥이라 확실히 제가 소화하기엔 피부 컬러랑 너무 안 어울려서 좀 아쉬웠어요. 저보다 여름 라이트 톤이신 분들이 입으시면 더욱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포인트 컬러 기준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룩은 앞에서 보여드린 원피스와 같은 디자인으로 이번엔 소라색 컬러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라벤더 컬러가 발랄한 느낌이 드는 생동감 있는 컬러였다면 이 소라색 컬러는 좀 더 청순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이 드는 컬러인 것 같아요. 소라색 컬러 같은 경우는 여름마다 많은 분들이 구매해주시는 제품으로 흰기가 낭낭하게 들어간 파스텔 톤이라 너무 튀지도 않으면서 밝고 깔끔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하객 룩으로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행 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 룩은 디자인은 앞 랩 원피스와 같지만 원단은 플라워 패턴인 제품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장콘 패턴이 엄청 잘 어울리는 편이 아닌데 이 원피스 같은 경우는 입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행 간다면 꼭 이 친구 데려가야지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단색 두 원피스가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이라면 이 제품은 플라워 패턴이 여름의 경쾌함을 살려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소매에 약간의 퍼프가 들어가 있고 랩이지만 안에 단추가 있어서 허리 사이즈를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장감이 긴 편이라서 다리를 가려주는 점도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지막 룩은 마린룩의 네이비와 아이보리 컬러감으로 준비해본 직장인룩 코디를 연출해봤습니다. 보통 하의에 어두운 컬러를 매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번엔 하의를 시원한 아이보리 컬러의 슬랙스를 매치해주고 상의엔 딥한 네이비 컬러의 린넨 자켓을 매치해주었어요. 상하의 둘 다 소재가 정말 너무 시원해서 여름 내내 입기도 좋고 코디 자체가 데일리룩뿐만 아니라 직장인룩, 소개팅 룩으로도 좋아 추천드리고 싶은 코디입니다.
전체적으로 formal한 느낌이 드는 디자인으로 나온 자켓이지만 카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neck이 V넥이라 저처럼 목이 짧으시거나 neck이 높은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제품이에요. 소재도 린넨 소재라 정말 시원해서 여름에 정말 내내 입어도 좋을 것 같은 여름 강추템입니다. 네이비색 같은 경우는 더욱 편하게 입기도 좋을 것 같아요. 착한 가격과 basic한 디자인으로 예순이네 여름 슬랙스를 점령해버린 all day 핀턱 슬랙스입니다. 아이보리 컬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여름 슬랙스다 보니 두께감이 얇아 비침이 있어 skin tone inner를 착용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꼭 참고 부탁드려요.
Thought you go back on your word. Broken promises set me back down to earth, black down on the curb. Guess time heals all except this. Cut deep enough to leave me infected. I fell victim to a hoe's intentions, and 'cause of you I can't make it.